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트리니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우리를 지켜주셨고 이번 한 주간도 우리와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묵상하고 또 그분의 십자가를 깊이 경험하는 특별한 기간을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약 한 이천 년 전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분을 독생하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이 땅에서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결코 결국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사형당하는 죄수의 몸으로, 그리고 그 죄는 또한 어처구니 없게도 신성 모독이라는 죄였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의 하나님됨을 밝히신 그 진실 때문에 세상은 하나님을 죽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가시관 쓰시고 양손에 그리고 발에 못 박히시고 허리에 창을 맞으며 십자가에 매달린 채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크게 소리 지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가상칠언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중에 네 번째 말씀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은 자신이 버림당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은 소리를 질렀어야만 했을까요? 예, 우리는 이미 잘 알지요. 그렇습니다. 바로 죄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이 땅에 성육하신 하나님 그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짊어진 죄 때문에 철저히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배척당하고 외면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짊어진 죄, 그 죄는 그분의 죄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내 죄, 우리 모두의 죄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담당시켰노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이 죄, 이 죄에 대해서 두 가지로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원초적인 죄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부르는 원죄, 오리지널 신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자 에덴 동산은 그 역시 그 즉시 오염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왔습니다. 결국에는 그 에덴 동산에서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추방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라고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뱀의 유혹에 빠져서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불순종했던 그 아담, 그 아내와 더불어서 더 이상 하나님의 그 기쁨의 동산 에덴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죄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이상 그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락, 그 하나님의 주신 평화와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그들이 죄를 범하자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했노라고 창세기 삼 장 팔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죄가 그 아담과 하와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아담 이후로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그 죄가 우리 속 가운데 여전히 있다는 그 사실 앞에 우리는 오늘 깊은 하나님 앞에서의 통찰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로마서에서 단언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의 그 죄를 그대로 이어받은 우리 모든 인간들의 모습을 로마서가 그렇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지은 죄가 기억나지 않으시죠? 언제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그런 고통을 당하면 되나요? 반문할 수 있지요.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인간인 그런 인간됨이 어디서부터 지금 출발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권합니다. Original sin, 이 원죄됨에 우리의 출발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이 합한 자로서 정말 우리 인류상에 최고로 하나님을 섬겼던 하나님의 사람 그 다윗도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리고 시편 이십이 편에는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하나님은 응답하지 아니하시니이다 라는 곡을 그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무슨 말입니까? 자신의 죄가 하나님과는 함께 있지 못하는 그러한 너무나 무거운 그런 죄인 것을, 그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정말 뼈저리게 고백하는 그런 성찰인 것을 우리는 오늘 꼭 기억할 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죄의 모습은 필연적인 죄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울 수밖에 없는 그 죄. 그것을 보통 우리가 자범죄, 죄들이라고 그렇게 통상적으로 일컫습니다. 이 죄들은 사람마다 또 시대마다 또 형편과 환경에 따라서 범하는 모든 그런 죄악의 악한 모습들을 통칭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타락한 삶을 사는 그 모습, 그 현실 속에 오늘 우리는 여전히 그러한 죄의 모습들 가운데 살고 있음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또한 성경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지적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흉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후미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고. 그들은 이같이 하는 일을 행하는 자를 사형에 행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했음을 알고도 자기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원죄 가운데 태어난 정말 죄인된 우리들이 살아가는 그 죄악된 삶의 모습들을 그렇게 성경은 또한 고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철저한 외면을 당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했던 그 고백이 예수님 그분의 고백이자 오늘 우리를, 우리 죄를 감당하시고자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음성인 것을 오늘 또한 우리는 들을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우리의 그 죄를 그렇게 짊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그 죄를 철저하게 심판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는 그 고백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사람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십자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의 의가 충족되어지는 곳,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이 몰살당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그 현장, 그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또한 고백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나의 죄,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그 십자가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외면을 입고 죽음을 당하신 그 죄값을 치르신 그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한다면은 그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값없이 의롭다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요. 또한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이 만족되어지는 그 공의의 그 십자가, 그 십자가가 우리 앞에 밝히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 용서받은 죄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렇게 받은 용서가 정녕 값없는 그런 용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마어마한 값을 치르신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그 죽음의 삭시, 바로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의 대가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값없이 그렇게 믿음으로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요? 우리가 죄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지요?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은 죄를 어떻게 직면하고 있습니까? 그 죄를 어떻게 여러분들은 싸워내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는 압니다. 이미 우리는 그 십자가에서 용서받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그래서 이제는 죄와 우리는 상관이 없는 그런 존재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론으로만 정작 우리의 사는 삶을 살펴볼 때, 우리의 생활을 살펴볼 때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용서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특별히 이제 우리 다음 주는 고난주간을 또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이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속속히 밝혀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며 하나님 앞에 그 용서해 주신 그 은혜의 값을 갚아나가기로 그렇게 작정하며 살아내는 그런 한 주간 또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으신 미가 선지자의 외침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미가는 그 미가서 칠 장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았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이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 사람입니다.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정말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게 죄악을 범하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이 죄를 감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를 오늘 이렇게 우리 앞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 미가 선지자의 고백이 이제 우리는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공의를 보셨으니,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보셨으니 이제 그 의로우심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죄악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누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그 십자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절규했던 그 버림과 외면 속에서도 하나님의 의를 그렇게 밝혀내셨던 그 십자가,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공의로운 하나님의 그 십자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용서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더 이상 죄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죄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으로, 그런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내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전능하심이, 주의 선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렇게 승리로 허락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